그가 처음 술을 끊고 달리기를 시작했을 때는 사실 쉽지 않았다고 해요. 늘 의지하던 알코올을 내려놓는 건 두려움이었고 공황장애라는 그림자가 곁을 맴돌았기 때문이죠. 하지만 그는 하루하루 조금씩 그 두려움을 달리기로 밀어냈습니다. 5km, 7km를 뛰며 땀을 흘릴 때마다 몸이 힘들면서도 머리는 오히려 가벼워지고 마음은 맑아졌습니다. 도파민이 술이 아닌 운동에서 분출되기 시작하면서 예전처럼 위스키에 손이 가지 않게 된 겁니다. 조금씩 변화가 찾아왔습니다. 아침마다 괴롭히던 숙취가 사라졌고 무겁게 짓누르던 피로감이 줄어들었으며 몸무게도 7kg나 빠졌습니다. 단순히 외형의 변화만이 아니라 삶에 대한 만족감이 눈에 띄게 커졌다고 합니다. 나는 해낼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긴 거죠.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마음가짐의 변화였습니다. 과거엔 어두운 방 안에서 술잔을 붙잡으며 하루를 버텼다면 지금은 바람을 맞으며 달리면서 새로운 하루를 열고 있습니다. 술이 아닌 땀과 호흡이 그의 일상을 채워주고 있는 겁니다. 기안84는 앞으로도 주 2회에서 3회 꾸준히 달리기를 이어갈 거라고 다짐했어요. 그리고 이 경험을 통해 누군가에게 작은 희망의 불씨를 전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. 어쩌면 우리에게도 필요한 건 대단한 해결책이 아니라 당장 지금 할 수 있는 작은 한 걸음일지도 모릅니다.